안녕하세요. 저는 정말 몹쓸 생각으로 힘겨운 하루하루를 버티면서 보내고 있습니다. 남들이 들으면 정말 어떻게 저 따위 생각을 하냐고 손가락질하고 욕을 하실 걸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 입장을 알고 나서도 어떻게 생각하실지가 너무 궁금했고, 그로 인해서 수많은 분들께서 봐주시는 이곳에 묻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부끄러운 마음이 크지만 도움을 청하고 싶어서 제 사연을 적어 보내게 되었습니다. 부디 끝까지 읽어주시고 현명한 조언 말씀 부탁할게요. 우선 제 소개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20대 후반의 유부녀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한 지붕 아래에서 저와 남편 그리고 도련님과 함께 지내고 있죠. 처음부터 도련님이 함께 살았던 건 아니었는데 도련님이 대학교에 가기 위해서 저희 집에 지내게 되면서 결국 사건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도련님을 사랑하게 되어버렸기 때문이죠. 남편과는 제가 20살이 되었을 때 만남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어릴 때 철없이 만나서 이렇게 사랑이 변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제 인생에 있어서 모든 걸 다 줘도 전혀 아깝지 않은 그런 완벽한 남자였습니다. 그리고 남편도 결혼을 하기 전에는 세상 그 누구보다 저를 아껴주고 사랑해줬던 남자였죠. 저희가 처음 만나게 된 건 다름 아닌 제가 다니던 대학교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정말 세상 물정도 몰랐고 학창 시절에는 오로지 제가 바라던 이 학교를 오기 위해 공부에만 전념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남들이 다 해보는 연애도 한번 제대로 해본 적도 없었고 연애는 까짓거 대학교 가서 실컷 해보면 되지라는 생각이 컸었죠. 하지만 막상 대학교에 입학하고 나서 수많은 남자들을 마주하게 되면서 제 성격을 잘 알게 됐습니다. 나름대로 많은 사람들이 제게 고백을 해줬지만 도저히 용기를 내서 사귀고 싶은 사람이 없더군요. 그러다 신입생 환영회를 하는 자리에서 제 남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그때 당시에 학교에 다니고 있던 재학생은 아니었고 작년에 졸업을 하고 회사에 취직해서 대학교 후배들을 만나러 왔던 사람이었죠. 그러자 제 옆에서 술을 마시던 선배들이 수군대기 시작하더라고요. 제 남편이 작년에 여기 학과 대표였다면서 공부를 진짜 잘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졸업을 하자마자 대기업에서 데려가려고 줄을 설 정도로 능력이 출중한 선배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그런가 보다 생각을 하고 넘겼고 그때는 솔직히 큰 관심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어린 나이였던 저는 능력이 좋은 남자보다는 얼굴이 잘생긴 남자에게 더 관심이 많았기 때문이죠. 그렇게 그냥 별 생각 없이 저는 술을 한 잔씩 마시고 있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제 옆으로 대뜸 앉더니 자신을 소개하면서 악수를 건네더라고요. 자신은 작년에 졸업을 했고 대기업 어느 곳에 다니고 있는데 반갑다면서 웃더군요.
그런 이야기들은 이미 듣기도 했고 제게는 이 남자가 별로 관심이 없었지만 웃으면서 네 선배님 반가워요 라고 대답을 했죠. 그렇게 간단하게 인사만 하고 그 자리를 떠날 줄 알았는데 그날 술자리가 끝날 때까지 지겹도록 제 옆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때는 왜 이러는 거지 싶었습니다. 그렇다고 처음에 생각했던 마음처럼 계속해서 관심이 없지도 않았습니다. 이야기를 한참 나누다 보니 정말 똑똑하고 젠틀한데 매력까지 넘쳤던 이 남자에게 약간은 호기심이 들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주변에 있던 여자 선배들은 인기 많던 선배님이 이러는 모습은 처음 본다면서 말을 하는데 그 말을 듣고 나니까 괜히 저도 모르게 우쭐해지는 기분까지 들더라고요. 한참 뒤 술자리는 끝이 났고 저는 집으로 가려고 택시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뒤에서 선배는 제 앞에 차를 대더니 집까지 데려다 준다고 했죠. 그러면서 자신은 차를 갖고 와서 술 안 마셨으니 걱정 안 해도 된다고 얼른 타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술에 좀 취해서 피곤한 것도 있었고 처음으로 보는 외제차에 관심이 생겨서 그 차에 올라탔습니다. 그때는 무슨 정신이었는지 술에 취해서 온갖 헛소리를 했던 것 같네요. 선배님은 졸업하자마자 돈이 어딨어서 이런 차를 샀냐고 하는 둥. 선배님이 이 학교에서 인기도 제일 많고 공부도 완전 잘했다면서요? 라며 정신없는 소리를 내뱉었죠. 그러자 그 선배는 자신보다 어린 동생이 혀가 꼬여서 헛소리를 하는 걸 좋게 봤는지 제게 귀엽다고 하더니 주말에 둘이서 같이 밥이나 먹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반쯤 정신이 나가 있었기에 별로 생각이란 걸 거치지 않고 약속을 잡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다음날 눈을 떠서는 망했다 싶은 마음이 들었죠. 물론 그 선배에게 호기심이 생기기는 했지만 그건 단순히 호기심일 뿐 제가 꿈에 그리던 처션의 상대는 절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술에 취해 취해서 약속을 잡은 거라며 실수라고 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고 주말이 오기까지 너무나도 침울한 마음으로 한 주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결국 약속한 주말이 찾아왔고 남자와 단둘이 만나는 건 처음이었기에 내심 많이 떨리더군요. 저는 약속 시각에 맞게 약속 장소에 도착을 했고 고급스러운 식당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선배는 먼저 와서 자리에 앉아 있었고 미리 주문을 했다면서 잠시 뒤에 코스별로 요리가 나오기 시작하더군요. 솔직히 뭔가 기분이 좋았습니다. 처음으로 와보는 고급스러운 식당에서 비싸 보이는 음식들도 먹으니 힐링하는 기분이 많이 들었죠.
그리고 선배는 상냥하고 차분하게 제게 음식에 대해 설명을 해주면서 섬세하게 저를 챙겨주더라고요. 아마도 그런 좋은 모습에 저도 모르게 제 마음은 점점 빠져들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나가기 싫던 마음이 식사가 끝나고 나니 그런 마음은 이미 사라지고 없었죠. 식사가 끝난 뒤에는 선배의 차를 타고 외곽에 있는 풍경 좋은 카페로 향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차분히 대화를 나누게 되었고 선배가 어떤 사람인지 조금 더 알 수가 있겠더라고요. 남들이 생각하듯이 태어날 때부터 천재였던 사람은 아니었고 어려운 가정 형편 때문에 집안을 살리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공부를 했다고 했습니다. 그런 진지한 얘기들을 하면서도 재치있게 웃음을 줘서 즐거웠습니다. 결국에는 좋은 회사에 취직하면서 파격적인 제안으로 차도 받게 되었고 남 부럽지 않은 연봉을 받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자신은 저를 처음 보는 순간부터 숨이 멎는 만큼 반하게 됐고 진지하게 만나볼 생각이 없냐고 했습니다. 솔직히 그때는 많은 호감이 생기기는 했지만 그 선배와 연애를 하고 싶은 마음은 없었죠. 저는 정말 죄송하다고 거절을 했고 그 선배는 자신이 너무 성급했던 것 같아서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우선 부담 없이 한 번씩 같이 만나서 밥이나 먹고 친하게 지내보자길래 어쩔 수 없이 그러자고 대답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선배를 가끔씩 만나며 지냈습니다. 아주 좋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관심이 없지도 않은 그런 마음이었죠. 그러다 어느 날 학교에 행사가 있어서 선배는 또 다시 학교로 찾아오게 되었고 그 선배의 진가를 알게 되어버렸습니다. 처음 봤던 날은 술에 취해서 잘 몰랐는데 정말 유명한 연예인이라도 왔다는 듯 여자 선배들은 평소 알던 모습을 숨긴 채로 엄청나게 애교를 부리더군요. 분명 그렇게까지 관심이 없었는데 그런 모습을 보고 있으니 저도 모르게 질투라는 감정이 생겨났습니다. 저는 어디서 그런 용기가 났는지 대뜸 선배에게 친한 척 다가가서 인사를 했더니 선배는 활짝 웃으면서 잘 지냈냐면서 제 머리를 쓰다듬더라고요. 그 순간 주변에 있던 모든 사람은 일시정지가 되어버렸고 저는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그 사건으로 인해 저는 제 진심을 알게 되었고 고백을 받았던 제가 오히려 선배에게 제 마음을 알려주고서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죠. 처음에는 하나의 문제도 없다고 생각될 만큼 모든 순간이 행복했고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결혼 고백을 승낙하게 되었고 22살이라는 어린 나이의 유부녀가 되어버렸던 거죠. 그때는 이 사람과 지내면 평생이 행복하겠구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행복은 결코 오래가지가 않더군요.
처음에는 다른 신혼부부들처럼 알콩달콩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결혼을 하고 6년 정도가 지나게 되자 남편은 저를 가정부처럼 생각하는 듯했죠. 부부라고 보기엔 어려울 정도로 대화도 잘 이루어지지가 않았고 야근을 밥 먹듯이 하다 보니까 함께 있는 시간도 점차 없어졌습니다. 처음에 그런 징조가 있을 때만 해도 저는 그런 현실이 슬퍼서 많이 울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슬픔도 시간이 갈수록 무뎌지더니 그러거나 말거나 라는 생각으로 지내고 있더군요. 그러던 어느 날 남편과 식사를 하던 중 남편은 무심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남편의 막내 동생이 취업을 하려고 면접을 보고 다녀야 하는데 취직을 할 때까지만 이곳에서 지내야 한다고 했죠. 저는 저와 한마디 상의도 없이 그런 결정을 내리고 통보하는 모습에 화가 났습니다. 결국에 또 싸움을 하게 됐고 도련님이 오면 나는 집 나갈 거라고 통보하고 방으로 들어가 버렸죠. 하지만 제 협박 아닌 협박은 남편에게 전혀 통하지도 않더군요. 그러거나 말거나 라는 마음인지 주말 아침 일찍 현관벨이 울려서 봤더니 도련님이 왔더라고요. 저는 미리 알지도 못했기에 깜짝 놀랐습니다. 그저 당황스럽기도 했고 남편 때문에 화도 났었고 그런 복잡한 마음이었던 것 같네요. 하지만 그런 상황을 전혀 모르는 도련님에게 문도 열어주지 않을 수는 없어서 문을 열어주고는 아무렇지 않은 척 반갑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마지막으로 봤을 때가 결혼식쯤이었는데 그 사이에 엄청난 미남의 남자로 컸더라고요. 처음 보는 순간 제가 좋아하는 남자 배우를 닮은 외모의 키도 모델처럼 커서 솔직히 많이 놀랄 정도였죠. 저는 오랜만에 만나서 반갑다며 어떻게 몇 년 사이에 이렇게 다 컸냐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도련님은 저도 군대도 다녀왔고 어엿한 성인인데 당연히 다 컸죠 라면서 웃더라고요. 아무튼 갑작스럽게 벌어진 상황에 도련님이 언제 올지를 몰랐다며 얼른 방 정리를 마무리한다고 했더니 괜히 이렇게 민폐 끼치게 돼서 죄송하다며 저를 돕겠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함께 비어있던 방을 쓸고 닦고 정리를 마치면서 어색함이 싫었기에 많은 대화들을 나누었습니다. 도련님은 여자친구가 없는 상황이었고 남들처럼 대학교를 끝마치지 않은 이유가 사실 따로 있었더군요. 남편에게는 취업을 하기 위해서 왔다고 했지만 제게 비밀이라면서 말해준 사실은 오디션을 보기 위해서 왔다고 했습니다. 누가 봐도 후광이 비칠 정도의 외모에 왜 연예인을 하지 않나 생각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배우 쪽으로 진로를 정했다는 걸 알게 되었던 거죠. 그 말을 듣자마자 저는 열심히 응원한다며 저도 모르게 박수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무슨 팬이 연예인을 응원하듯이 행동한 게 창피해서 머쓱해하고 있는데 그 모습을 보더니 도련님은 웃겨서 쓰러지려고 하더군요. 그래도 그 덕분에 뭔가 어색함이 조금은 사리지는 듯했죠. 그렇게 짐을 다 풀고 나서 도련님은 밖에서 일을 좀 보고 온다며 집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제서야 조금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이제 와서 다시 집에서 나가라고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어쩔 수 없이 당분간은 함께 지내야겠구나 생각하고 체념을 했습니다. 그날 저녁 남편과 도련님은 함께 식사를 나누면서 그동안의 회포를 풀었고 다음 날부터는 가정주부인 저와 따로 일이 없던 도련님은 대부분의 시간을 함께 보내게 되었습니다. 혼자서 외롭게 있던 집에서 도련님과 이것저것을 함께하니 예전과는 달리 무료할 틈이 없었죠. 혼자 하던 식사를 함께 먹게 되었고 장을 보려고 나가려고 하면 어느새 제 옆에 따라와서는 무거운 짐들을 다 들어주더군요. 그리고 쉬면서 보내는 시간에는 같이 TV도 보고 영화도 보는데 사소한 것들 하나하나 모든 게 너무 잘 맞아서 편하더라고요. 좋아하는 영화나 음악 같은 취향들도 비슷했고 너무 완벽주의자였던 남편과는 달리 엉뚱한 구석의 도련님은 제 마음을 편하게 해줬습니다. 그렇게 몇 달은 너무 쏜살같이 지나가게 되었고 저희는 뭔가 모르게 너무 가깝게 지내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의 사이로 지내고 있었죠. 그러다 어느 날 새로운 그림을 벽에 달기 위해서 망치로 못을 내려 치다가 그만 놓쳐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망치는 다리 사이로 떨어지더니 제 발가락을 엄청 세게 내려친 거였죠. 그래서 저는 그 자리에서 크게 소리를 질러버렸고 방에서 있던 도련님은 깜짝 놀라서 뛰쳐나왔습니다. 그러더니 피멍이 나서 발가락이 엉망진창인 모습을 보더니 도련님은 엄청 화가 나서는 소리를 질러버리더군요. 자신한테 말하면 되는 걸 왜 굳이 해서 이렇게 다치냐면서 무섭게 다그치더라고요. 그러더니 너무 걱정하는 모습으로 눈물이 글썽거리면서 저를 들어안더니 차가 있는 지하로 내려갔습니다. 정신없이 뛰어가는 와중에도 제게 아프지 않냐고 물어보길래 저는 너무 아프다고 말했고 조금만 참으라더니 병원으로 쏜살같이 갔죠. 급하게 치료를 끝내고 나니 도련님은 화를 낸 게 무안했는지 사과를 하더군요. 형수님이 다치셔서 너무 깜짝 놀라서 화를 내게 된 거라고 죄송하다고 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고 있으니 제 걱정을 해준 도련님의 모습에 고마운 마음과 묘한 마음이 들어서 괜찮다고 했죠. 그렇게 도련님과 저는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고 저녁 늦은 시간에 남편이 들어와서 오늘 있었던 일을 말해줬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쳐다보는 둥 마는 둥 하더니 조심 좀 하지 이 한마디가 끝이더군요. 아마도 그때부터 남편에게 향하던 사랑이 완전 식어버린 듯합니다.
그날이 있고 며칠 뒤 남편은 중요한 일이 있어서 하루 동안 출장을 다녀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가 보다 하고서 남편을 떠나 보냈고 다리를 다친 저를 부축해주는 도련님과 함께 장을 보러 나갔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주변에 보이는 커플들이 한없이 부러워 보였습니다. 남편과 밖에서 식사를 한 지는 언제인지 기억조차 나지 않았고 너무 비참한 인생을 사는 듯한 제 모습이 짜증이 났죠. 그래서 도련님에게 오늘 우리 외식하고 들어갈까요? 라고 물었고 도련님과 함께 결혼 전에 자주 가던 단골 식당으로 갔습니다. 식당 주인 아주머니께서는 왜 이렇게 오랜만에 왔냐면서 어떻게 미모가 예전 그대로 예쁘냐며 저를 부끄럽게 칭찬을 해주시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있던 도련님은 저희 형수님이 예전에도 지금처럼 예뻤냐고 묻더군요. 그러자 식당 아주머니는 그때도 완전 예뻤다며 걸핏하면 다른 남자들이 번호 물어보고 가고 그랬다며 말하셨습니다. 칭찬에 괜히 기분이 좋아졌고 옛 생각도 나서 소주도 한 병 시켰죠. 그런데 소주를 한 잔 두 잔씩 먹다 보니 평소보다 많은 양을 마시게 되었고 결국 술에 잔뜩 취해버려서는 온갖 진상을 피우게 되었습니다. 술을 마시다 보니 감정이 복받치게 되었고 저는 갑자기 눈물이 나더라고요. 예전에는 이렇게 집에 갇혀있는 애완동물처럼 살지 않았는데 너무 외롭고 슬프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도련님은 아직 젊은데 굳이 왜 그렇게 지내냐고 묻더군요. 그 말을 들으니 맞는 말이었습니다. 굳이 누가 이렇게 살라고 정해준 인생도 아닌데 그럴 필요가 없었죠. 도련님은 굳이 외롭고 슬픈데 억지로 참을 거 없다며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문득 궁금해져서 물었습니다. 형의 아내인데 이혼해도 상관없다는 거냐고 물으니 자신도 이곳에서 지켜보니 형의 행동이 심히 거슬렸고 그렇게 살 바에는 그게 더 낫지 않겠냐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도련님이 보기에는 제가 이혼하고 나면 잘 살 수 있겠냐고 물었습니다. 형수님은 지금도 충분히 어리고 예쁘신데 당연한 거 아니냐고 하더라고요. 형수님만 아니었으면 자신도 반했을 거라고 하는데 무슨 말이지 싶어서 깜짝 놀라는 동시에 예쁘다고 해주는 말에 저도 모르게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그렇게 묘한 감정으로 도련님과 함께 집으로 들어왔고 도련님은 간단히 한 잔 더 하지 않겠냐고 물어보더라고요. 평소 같았으면 술에 많이 취해서 그냥 잤을 텐데 그날은 저도 모르게 조금 더 마시고 싶었습니다. 결국 술을 조금 더 마시다가 도련님이 말하더군요. 형한테 죄 지은 것도 없는데 형수님이 이렇게 지내는 거 마음이 아프답니다.
만약 결심만 선다면 자신이 최선을 다해서 도울 테니 친한 동생이라고 편하게 생각하고 말하라고요. 그 말을 듣는데 너무 취해서 정신이 나가버린 건지 저를 위해서 그런 말을 해주던 모습이 너무 사랑스러워서 도련님의 볼에 입을 맞추고 말았습니다. 저도 모르게 충동적으로 그런 행동을 하고 나서는 정신이 번쩍 들었고 죄송하다는 말을 하고는 피곤해서 먼저 잔다면서 방으로 도망가 버렸죠. 그렇게 실수를 저지르고 나서 아침 일찍 남편은 다음날 집으로 돌아왔고 저는 남편에게 엄마가 아프셔서 집에 좀 다녀온다고 말하고는 도련님이 일어나기도 전에 집에서 나갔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오게 된 집은 정말 제 마음을 위로해줬죠. 그리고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생각하면서 제 머릿속은 너무 확연하게 정리가 되더라고요. 전날 있었던 그 실수도 갑작스러운 실수인지 아닌지도 많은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지만 정말 슬프게도 단순한 실수는 아니었습니다. 얼마 전부터 도련님과 함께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게 행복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고 생각만 해도 가슴이 두근거리고 보고 싶다는 생각이 가득해지더군요. 하지만 이건 도저히 말도 안 되는 사랑이란 생각에 마음이 너무 심란해졌습니다. 그냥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게 답답하기도 했고 오랜만에 단짝 친구를 보고 싶어서 연락을 하고 무작정 나갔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친구와 또 다시 술잔을 기울이게 되었고 그 친구와는 정말 있는 말 없는 말 다 할 정도로 평생지기 친구였기에 술에 취해서는 제가 겪고 있는 고민에 대해서 모든 걸 물어봤습니다. 친구는 제가 외롭고 슬프다고 생각이 든다면 남편과 이혼을 하는 건 정말 훌륭한 선택 같다고 생각한다더군요. 하지만 도련님에 대해 느끼는 그 감정이 평생 동안 갈 수 있을 것 같냐고 했고 아무리 둘이서 사랑해서 만난다고 치더라도 주변 사람들의 시선은 감당할 수 있냐고 묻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저도 제어가 안 되는 제 마음이 너무 미웠습니다. 그런데 그때 때마침 도련님에게서 장문의 메시지가 왔습니다. 형수, 어제 그 마음이 진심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사실 나도 예전부터 형수를 보면 많이 설레게 되었어요. 그렇다고 이런 잘못된 사랑을 키워나가는 건 절대 아니라고 생각했기에 참았어요. 그런데 어제 힘들어하던 그런 속마음을 알고서 용기를 내고 싶고 형수의 행동에 저도 이제는 제 마음을 숨기고 싶지 않아요. 다른 사람의 시선도 중요하지만 우리 둘만 행복할 수 있다면 그걸로 만족해요. 그리고 굳이 우리가 이곳에서 지낼 필요도 없고 해외에서 새로운 시작을 하면 되니까 신중하게 생각해 주세요. 이렇게 메시지가 왔는데 그걸 보자마자 제 마음은 더욱 더 심란해졌습니다. 그날부터 잠깐도 쉴 새 없이 어떻게 해야 하지라는 생각으로 며칠이 흘러가 버렸죠.
하지만 아무리 큰 사랑일지라도 이렇게 드라마에서나 나올 법한 사랑을 하기에는 저는 겁이 많았습니다. 결국 도련님의 고백을 거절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은 채로 제가 살고 있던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도련님과의 만날지 말지의 생각을 해본 것만으로도 바람을 핀 것처럼 남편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었죠. 그래서 오랜만에 남편과 외식을 하고 싶은 마음에 깜짝 놀래켜 주려고 남편의 회사로 찾아갔습니다. 남편 회사 근처에 위치한 커피숍에서 커피를 시키고서는 남편에게 연락해서 이곳으로 오라고 하려고 전화를 하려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제 눈앞에는 충격적인 광경이 펼쳐지고 말았죠. 신호음이 가는 중에 남편이 저 멀리서 보였는데 어떤 미모의 어린 여자와 입맞춤을 하고는 회사로 들어가더군요. 내가 지금 본 게 도대체 뭐지 싶었고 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솔직히 남편에 대한 미련은 전혀 없는 줄 알았는데 막상 바람을 피우는 그 모습을 보니 배신감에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더군요. 순간적으로 저는 그 길로 남편이 아니라 곧장 그 여자의 뒤를 따라갔습니다. 그렇게 택시를 따라간 그 길은 제게 너무나도 익숙한 길이었죠. 그렇게 도착한 목적지는 다름 아닌 바로 제가 다니던 대학교였습니다. 저는 택시에 내리자마자 소리를 쳐서 그 여자를 불러세웠습니다. 그러자 그 여대생은 당황해하면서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가가서 말했습니다. 나 태호 씨 부인 되는 사람인데 태호 씨가 누군지 아시죠? 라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자마자 그녀는 엄청 당황해 하더군요. 태호 선배요? 태호 선배가 부인이 있다는 건 전혀 몰랐는데 라며 말끝을 흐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대충 상황 파악이 되었고 시간을 좀 내달라고 하고는 그동안 있었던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제 남편과 처음 만나게 된 건 올해 초에 특별 초청 강사로 남편이 왔던 거였고 그때부터 만나오게 된 거였으니까 6개월가량을 몰래 만나오고 있었더군요. 그리고 며칠 전 출장을 갔다 온 것도 이 여자와 여행을 다녀왔던 거였답니다. 이 여자에게는 처음부터 총각인 척 행세를 했다더라고요. 어린 동생 같은 여자가 너무 큰 충격을 받아서 울고 있는데 안쓰럽기까지 하더라고요. 그래서 말했습니다. 나도 이 학교 나와서 언니 같아서 해주는 말인데 그 남자 정말 변하기 시작하면 끝도 없는 놈이라고 했죠. 나는 오늘부로 이놈이랑 당장 끝낼 거라서 상관없는데 앞으로 어떻게 할지는 잘 결정하라고 말하고는 집으로 돌아와 버렸습니다. 저는 그렇게 집으로 모든 짐을 싸서 나가려고 가고 있는데 남편이란 놈에게서 한참 동안 전화가 오더니 계속 받지 않으니 그 여자애와 통화를 하는 건지 전화가 그만 오더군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자 도련님이 아무렇지 않다는 듯이 해맑은 미소로 웃으면서 반기는데 참아왔던 눈물이 왈칵 쏟아졌죠. 도련님은 너무 당황해하면서 저를 끌어안아줬고 한참 울고 나서 모든 사실을 이야기해줬습니다. 그러자 제게 말하더라고요. 차라리 잘 된 거라고 생각하랍니다. 자신도 그런 더러운 짓을 한 친형을 앞으로 마주 보는 것조차 싫다면서요. 하지만 그 순간에는 일단 당장은 짐을 싸서 나가고 싶고 한순간도 그곳에 있기가 싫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나중에 하자고 말했고 도련님은 제 짐을 들고 저희 본가까지 저를 바래다 줬죠. 저는 오늘 있었던 상황이 정신이 없어서 온몸에 힘이 빠져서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벨소리가 울리더니 도련님에게서 전화가 오더라고요. 집 앞이라고 나오라고 해서 나가봤더니 얼굴에 피멍이 들어서는 저를 아프게 한 게 너무 열받아서 참을 수가 없었답니다. 그냥 너무 보고 싶어서 참아왔다며 친형이 한 짓 때문에 상처받아서 울고 있는 저를 보는 게 너무 슬펐답니다. 제가 자신을 선택하든 안 하든 형에게 자신의 마음은 솔직하게 다 말했다고 합니다. 저는 마음이 너무 복잡했지만 아무튼 그렇게까지 하고 왔는데 그냥 보내기가 싫더라고요. 그렇게 그날은 상처를 치료해줬고 다시 고민해보고 연락을 준다고 했죠. 그 사건이 있고 나서 며칠 뒤에 남편과는 만나서 이야기를 하게 됐습니다. 얼굴의 상처를 보니 차마 볼 수 없을 정도로 훨씬 심각한 상태더라고요. 그런데 그 모습을 보는데 전혀 불쌍해 보이지 않고 기분이 다 풀렸습니다. 남편은 잠깐의 실수를 한 거라며 제게 용서를 해달라면서 울면서 매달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조금이나마 있던 마음조차도 이미 다 사라졌기에 제발 그만하라고 했죠. 솔직히 말해서 제 앞에 있는 이 인간의 얼굴을 보고 싶지 않았고 도련님의 얼굴을 보고 싶은 마음뿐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제 마음은 제 마음대로 되지가 않더군요. 한참을 아무 말 없이 가만히 있으니 남편은 직설적으로 제게 물어봤습니다. 동생이 너를 사랑한다고 했다는데 너는 걔를 어떻게 생각하냐고 하더라고요. 저는 뜨끔한 나머지 그걸 물어봐야 하는 문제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라며 버럭 화를 내버렸고 남편에게 이혼 서류를 건네어 줬더니 더 이상은 아무 말 없이 도장을 찍어주더군요. 그렇게 결국에는 공식적인 남편과의 부부 사이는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그 뒤로는 위자료로 돈도 많이 생겼기에 도련님의 말처럼 해외로 가서 새로운 삶을 시작해도 무리가 없을 정도가 됐죠.
그런데 이렇게 이혼한 남편의 동생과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는 게 맞는 걸까 너무 고민이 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로 사랑하냐고 묻는다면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남자와 있던 1분 1초 모든 시간들이 너무 소중했고 지금 이 글을 쓰면서도 보고 싶고 참기가 힘이 듭니다. 하지만 누가 봐도 잘못된 만남이라고 손가락질 할 텐데 그건 두렵지가 않습니다. 다만 영원할 것 같아서 해봤던 사랑이 이렇게 산산조각 났는데 또 시작을 해도 되는 건지가 두려울 뿐이죠. 제가 앞으로도 어떤 삶을 살아가는 게 좋을까요? 제 앞으로의 미래를 위해서 현명한 댓글 남겨주시길 부탁할게요. 긴 글 읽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